오, 야,
여기는 경기도 평택시 진위역. 이 인근 마을에 옛 시골집 앞마당 분위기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분위기 좋은 식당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논밭뷰 맞은편 바로 이 식당인데요. 언뜻 보면 진짜 가정집 같죠? 허름한 게 정감 넘칩니다. 딱 내 스타일이야! 이름은 그곳에 가면. 그곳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어떨지 많이 궁금한데요.
이야,
실내지만 완전 야장에서 먹는 분위기.
분위기 좋다.
바닥에 자갈도 깔려있고 시골집에 놀러온 기분이었는데요. 가운데 운치 있게 자리 잡고 있었던 화목난로.
겨울에 오면 더 분위기 있겠다. 옛날 학교 의자네. <laughs>
예사롭지 않은 소품들, 다양한 장독 등 민속촌을 방불케 했습니다. 인테리어는 골동품이지만 첨단기계 에어컨도 있습니다.
시원하다.
부채질하며 먹는 곳 아닙니다요. 모기향까지 피워주셔서 마치 캠핑 온 기분이었습니다. 분위기는 일단 합격! 자, 이제 메뉴판 쭉 스캔해 보겠습니다. 볏짚 삼겹살 목살, 일반 삼겹살 목살, 차돌박이 고추장 삼겹살이 있었는데요. 볏짚은 한 시간 전 예약 필수, 고추장 삼겹살은 하루 십 인분 이내라 저희는 그냥 일반 삼겹살 삼 인분 부탁드렸습니다. 사이드 메뉴도 다양했는데 볶음밥은 고추장 삼겹살에만 가능하고요. 저희는 나중에 라면 된장찌개 공깃밥 먹었습니다.
와, 불판이 특이하네.
솥뚜껑 가운데를 뚫어놓은 불판, 그 안엔 연탄이 들어갑니다.
야, 이거는 보살 같은데 안에. 음, 예, 끝났다.
오, 삼 인분.
삼겹살 나왔고요. 이백 그램에 만 삼천 원. 비록 물 건너온 스페인산이지만 질이 아주 좋아 보였습니다. 대신에 김치는 국내산.
이야,
오, 김치를 여기다 이렇게 놔.
불판에 올려 삼겹살과 함께 구워 먹는 거라 벌써 군침이 돕니다.
오, 여기까지 냄새가 아주. 음, <laughs> 이것도 나왔어.
여기에 콩나물도 올려줍니다.
콩나물.
아낌없이 팍팍팍! 인심도 아주 후하셨습니다. 막바로 삼겹살, 연탄 위에 찜질 들어갑니다.
샤. 아싸, 푸짐하다.
곁들임 반찬 계속 내주셨는데요. 마늘고추, 양파 오이 무침, 기름장 쌈장, 여기에 파무침, 생양파 간장소스, 상추, 이렇게 한상 완성! 막간을 이용해서 보리주스 한 잔.
짠. 으, 예, 짠. 아이고, 시원하다. 또 맛있겠다.
오.
짜잔, 짠. <laughs> 음.
직화구이 삼겹살이라 자주 뒤집어줘야 됩니다. 네 덩어리 가만히 뒀다간 한꺼번에 기름이 쏟아져 불쇼를 맞이하게 되고요. 겉에만 다 타는 참사가 벌어지게 됩니다. 부지런히 기름을 털어주고 뒤집어줘야 되는 번거로움은 있어도 맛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습니다. 손목 운동도 하고 좋았고요. 소리와 냄새만으로도 벌써 침 오백 씨씨 흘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날 오픈런 첫 손님이라 전세 낸 듯 한가롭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두 덩어리는 옆으로 빼놓고 커팅 타임!
이야, 두 개 먼저 먹읍시다.
풀 퍼포먼스 쇼쇼쇼.
쉬어.
응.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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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급 급 고소한 향이 솔솔 올라옵니다. 좀 탔지만 기름기 쪽 빠진 쫀득쫀득해 보이는 삼겹살. 이제 구분능선 넘었으니 알코올 주스 한 잔 두꺼비로 갑니다.
자, 짠. 자, 자, 짠. 아,
드디어 첫 점.
와, 살짝. 자,
겹살이도 짠!
짠, 짠. <laughs>
첫 점은 기름장에 콕 찍어 한입 쏙. 저는 양파 파무침에 한입 쏙 슝.
자, 자.
음.
이젠 쌈도 싸면서 힘차게 달려볼게요. 두 점씩 오케이. 쌈장 고추마늘 넣고 중간에 주신 오징어 젓갈도 넣고 감칠맛 좋았습니다. 야무지게 싸서 한 보삭이 크게 와우. 구운 콩나물, 신김치 넣고 양파 and 파무침 살포시 올려서
자, 그냥 쭉쭉 들어가네.
어.
이, 지, 난, 아,
흐름 끊기면 안 되니까 옆으로 빼놓은 거 두 덩어리 이 차 구이.
빼놓은 거. 아,
살코기와 비계 비율 좋았고요. 두께도 적당해서 식감 good이었습니다. 다시 달려! 지글지글 약간 탄 듯해야 더 맛나더라고요. 다시 쌈쌈쌈. 김치 삼겹 쌈까지. 고기 충분히 맛봤더니 공깃밥이 간절했습니다.
음,
그래서 된장찌개와 함께 주문.
맛있다. 음,
감사합니다.
오,
초콜릿 색깔의 집된장 된장찌개와 고봉 무왕. 일반 된장찌개와는 향부터 달랐는데요. 무가 들어가서 아주 시원했습니다.
야, 색깔이 아주 예술이야.
음.
음, 어, 음, 음,
두 번째 사이드는 라면. 새까맣게 탄 다 찌그러진 냄비라면. 가끔씩 이런 데 먹어줘야 더 맛나지요. 이날따라 마나님이 급 땡긴다 해서 시켰습니다.
와, 라면 맛있겠다. 오.
하루가 멀다 하면서 먹는 라면인데 오, 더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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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분위기 탓인가요? 기분 탓인가요? 암튼 호로록.
캠핑 온 분위기로 해줘.
음, 음, 어, 맛있어.
<laughs>
오, 라면 진짜 맛있는데?
그치.
이게 찌그러진 냄비에 먹어야 맛있나 봐.
당장 다이소 가서 양은 냄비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우리 마나님 삘 받았습니다.
음,
삼겹살과 함께 콜라보레이션. 이거 고기를 먹으러 온 건지 라면을 먹으러 온 건지 제가 건드렸다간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음,
겨우 한 젓갈 성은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럴만도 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의 자비는 없었습니다.
좀 라면 먹으러 온 사람 같아.
음.
<laughs> 음.
오, 근데 맛있다.
밥 말아 먹으라 이따가, 씨. <laughs> 음. 음.
야무지게 숟가락으로 계란까지 부르르. 반면에 저는 밥돌입니다. 흰 쌀밥 위에 삼겹살 올리고 쌈장 찍은 생마늘 올리고 구운 신김치도 올려 먹는 걸 아주 좋아라 합니다.
자.
슝! 그리고 진짜 마무리는 셀프 된장 술밥.
오. 아, 고추 빨가 맛있겠다. 오. Thank you.
속을 정리해주는 마무리. 된장 술밥이었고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옛날 시골집 앞마당 같은 분위기 좋은 곳의 고깃집, 그곳에 가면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